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HOLIT 홀릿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아, 여러분들 또 신규 서포터 brawler 더그가 출시됐으니까 3heal 조합을 또 안 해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더그의 첫 번째 가젯과 포코의 1가젯 1스파 그리고 진의 1스파까지 활용을 해서 뭉쳐다니면 무한으로 힐을 줄 수 있는 그런 조합을 구성해서 오늘 한번 3대3 게임 달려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근데 이게 지금 800점대라서 먹힐지는 모르겠거든요. 일단 한번 달려볼게요. 벽 이용해서 오케이. 부활까지 오케이. 나이스. 쓸었거든요. 지금 쓸었거든요. 그렇지. 패스패스로 들어갈 수 있죠? 오케이. 아, 야, 요게 된다고? 잠깐만. 힐 오지게 넣으면서 그냥 들어갔고요. 첫 골. 이거 힐이 너무 좋으니까 제가 이가젯 뜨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좋네. 힐 좋아. 일단 이런 공 넣어놓고. 잠깐만. 아픈데 아픈데? 일단 팽 때리면, 아이고, 녹아버렸다. 와, 야, 너무 잘 들어왔는데 저거. 와, 사람들 너무 화끈하게 들어왔다. 이거 제가 아무래도 두 번째 가젯을 바꾸는 게 좋겠는데? 일단 때려주고, 그렇지. 그리고 일단 공 한번 쓰고요. 자, 공 한번 쓰고, 자, 부활해서 잠깐만. 와, 야, 팽 콤보 작살 나는데? 타이밍 왜 이렇게 잘 맞추냐 이거. 잠깐만, 이러면은, 잠깐, 까비. 아, 너무 아깝다. 그래, 첫 골 성공할 때까지 좋았는데 이건 확실히 크로우가 너무 카운터였던 것 같다, 여러분들. 물론 저희가 지금 이 조합을 고수하고 있어서 그런 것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사용해보시고 괜찮았던 더그 조합은 어떤 조합들이 있었는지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근데 상대방 또 셸리 있죠. 자, 이런 비비 하루 종일 도네. 그러면은 천천히 압박해주면서, 그렇지. 비비 하루 종일 돌아. 오케이. 벽에다가 비벼주고, 오케이. 자, 비벼주고, 아, 궁 바로 차는 건데, 아, 가젯스 궁을 못 썼다. 아, 까비. 이게 상대방은 3탱이라서 오히려 괜찮아. 잡아, 잡아, 잡아. 그렇지. 드럼 잡아. 드럼 그냥 힐로 버텨. <laughs> 너무 좋고요. 이렇게 공 걷어내놓고, 오케이, 잡았고, 자, 살짝 피해주고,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 뺏어서, 자, 부활 한번 쓰고, 부활 한번 쓰고, 부활해서 갑니다. 뒤에 공 갖고 와. 그렇지. 밀어, 그냥 밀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까비. 이걸 못 미네. 오케이. 오, 나이스. 오른쪽. 오케이. 아, 근데 이거 약간 쫄리는데? 오케이. 셸리 끄는 거 너무 좋고. 이러면은 공 걷어내고, 공 걷어내고, 그렇지. 공 걷어내고, 어쩔 TV, 어쩔 TV, 어쩔 TV, 어쩔 TV. 우리 체력 채우면 그만, 체력 채우면 그만. 체력 채우면 그만이죠. 오케이, <laughs> 녹이고. 아, 리얼 좀비 조합이다. 이거 됐다, 이거 여러분들. 살짝 공 주고, 잡아주고요. 그렇지. 어쩔 TV, 어쩔 TV. 어쩔 TV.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지까지 한번 찍어주고, 그렇지. 핫도그까지. 오케이. 와, 이번에는 저희가 이 조합을 한 이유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요겁니다, 여러분들. 상대방이 <laughs> 3탱이니까 우리 못 잡는데?
오케이, 이번엔 녹아웃으로 한번 와봤는데 이번에도 상대방이 투탱이네요. 이러면 저희도 그냥 뭉쳐가지고 피 채우면서 독구름 올 때까지 한번 버텨볼게요. 자, 뭉쳐서. 자, 굳이 나갈 필요 없거든요. 이게 그롬이 있어가지고 어쨌든 저희는 지키는 쪽으로 한번 가보다가, 자, 진 살려, 진 살려, 진 살려, 진 살려야 돼, 진 살려야 돼, 진 살려야 돼, 진 살려주고. 오케이. 오, 오, 위험, 위험, 위험. 에드거 온다, 에드거 온다. 위험, 위험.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그래, 아, 예, 가져 써주고. 아, 잠깐만. 이거 끌어, 끌어, 끌어. 아, 까비. 아, 끌었으면 잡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에드거 끌어봐. 그렇지, 에드거 잡아줘. 그렇지. 나 배드, 나 배드. 잘 끌었고. 자, 진 조심, 진 조심. 아, 네. 진 살려야 돼. 진 살려야 돼. 진 죽으면 안 돼. 아이고. <laughs> 아, 이게 진 죽으면 절대 못 이기거든. 제가 두 번째 가짓이, 아, 첫 번째 가짓이라 가지고 적당히 피해주면서 압박해주는 척하고, 오케이, 피해주고. 자, 독구름 옵니다. 자, 애들 제 압박 지금 세가지고 부담스럽거든요 지금. 팝콘 피해주고. 오케이. 팝콘, 팝콘, 팝콘 아파. 오케이. 오, 야, 렉 걸리, 야, 렉 걸리면 안 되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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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 중요한 순간 렉 걸리면 안 되지. 이렇게 피해주고, 이렇게 피해주고요. 그렇지. 피해주고. 자, 부활, 부활, 오케이. 부활 썼고, 오케이, 나이스. 부활했고. 아, 근데 부활해서 뭐 되냐? 부활해서 뭐 되냐? 오, 나이스. 오, 잡았다. 오, 나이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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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나이스. <laughs> 와, 레전드. <laughs> 야, 레전드 나왔다 얘들아. 나왔어. 유튜브 나왔어 얘들아. 야, 이거를 이긴다고? 와, 이게 킹갓 부활로 이게 버텨지네 여러분들. 와, 지렸다 방금은 진짜로. 이거를 이기네. 자, 체력 적당히 자일로도 채우고, 지난데, 오, 야, 진 살려, 진 조심, 진 살려, 진 살려, 진 살려, 진 살려, 진 살려. 와, 근데 그롬 압박이 너무 세긴 하다. 이거 그롬, 그랩 끌어야 돼 이거. 그랩밖에 답이 없다 이거. 무조건 그롬 끌면 이긴다. 그롬 끌면. 오케이, 자, 피해주고요. 그롬 오케이, 나이스.
넌 못 지나간다.
그롬 끌었다. 오케이, <laughs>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 이겼지. 아, 너무 좋아. 이러면 우리 안 죽거든요 뭉쳐있으면은. 너무 좋고. 가자. 그냥 밀어, 그냥 밀어. 쭉쭉 밀어. 어디가, 어디, 어디, 어디가, 어디가, 그냥 밀어.
뚝배기.
어디 들어와. 그래. 아, 까비. 마지막에 저거 끌었어야 멋있었는데, 아, 만두의 그랩 실패로, 아, 살짝 멋이 없어졌어. 얼른, 얼른, 얼른. 체력 채워줄게. <laughs> 나이스. 야, 이게 되네 여러분들. <laughs> 근데 방금 이 장면은 진짜 레전드였다. 여기서 어떻게 살았냐 나. 와, 부활이 이럴 때는 괜찮다 녹아웃에서. 자, 이번에는 다시 피해량 늘려주는 가젯으로 바꿔봤거든요. 어차피 나중에 최종에 생존을 하면은 가젯 데미지가 좀 필요할 것 같아서 바꿔봤고요. 근데 상대방 지금 맨디가 있어서 좀 라인 압박해야겠다. 오케이, 이쪽 압박해주고. 자, 레온 어딨지? 오케이, 레온 이쪽에 어딘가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오케이, 살짝 피 채워주면서 가고요. 그렇지. 그냥 서로 오지게 피 채우면 되고요. 오케이, 레온 여기 있네. 오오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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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서로 피 채워, 서로 피 채워. 그냥 좀비야, 그냥 좀비 안 죽어. <laughs> 서로 피 채우면 그만이죠. 근데 아, 좋고요. 우리도 근데 궁을 못 채우는 게 함정이긴 한데. 오케이, 진 궁 찼다, 진 궁 찼다. 진 그랩, 진 그랩, 진 그랩 보여주나요? 진 그랩, 진 그랩 뭐 뽑아주나? 뭐 뽑아주나? 잠깐, 뭐 뽑아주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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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와, 안 죽죠, 안 죽죠. 맨디 궁 들어와도 안 죽죠. 진 그랩 보여줘, 진 그랩 보여줘. 그렇지. <laughs> 오오오, 야, 지켜, 지켜, 지켜. 지켜, 포코 지켜, 포코 지켜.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이제 들어가서 맨디 박살 내주면 되고요. 맨디 박살, 맨디 박살. 힐 받으면서 맨디 박살. 잠깐만. 아, 까비. 어차피 이거 우리 애들 마무리 가능하거든요. 오케이. 요거거든. 그냥 들이밀어버리면 됩니다. 힐 받으면서. 이 조합 녹아웃에도 괜찮은데 여러분들. 이게 브롤볼보다 지금 녹아웃에서 훨씬 괜찮은 느낌이다, 이 조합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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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우리 근데 진 그랩이 있다, 얘들아. 잠깐만. 아프긴 한데. 오, 야, 뭐야, 나 어떻게 알아? 여기 시야기호 있나? 피해주고. 그렇지. 아, 까비. 아, 진 그랩 실패했다. 아, 이거 절호의 기회는 좀 아쉽고요. 이러면 그냥 제가 라인 그냥 무빙으로 밀면서, 무빙 밀면서, 와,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오, <laughs> nice heal, nice 포코 힐, 나이스. 와, 살려줘, 살려줘. 아파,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이거 잡아주고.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오, 잠깐만. 아, 잠깐만. 핫도그 쓸걸. 아, 이거 핫도그 썼어야 됐는데. 근데 상대방도 만만치 않은데? 상대방도 지금 긴장하고 있거든요. 최대한 거리 벌려가면서. 오, 살려, 살려, 살려. <laughs> 살렸고, 살렸고. 아무나 끌어, 아무나 끌어. 지금 만두, 만두 너만 믿는다. 아무나 끌어. 끌어줘. 끌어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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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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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만두만 믿는다. 자, 이거 일단 부록 압박합니다. 부록 압박하여. 오, 피해주고. 그렇지. 아, 잠깐, 포코 잡혔어? 아, 잠깐만. 아, 이거 안 좋긴 한데 일단 부록은 그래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죠? 부록 부활 쓰고요. 오케이. 부활하면서 부록 잡았고. 이거거든, 여러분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부활로 그냥 비비면 되고요. 오케이. 오오오오오오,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잡았다. 좋아, 좋아, 좋아. 아, 나이스. 이러면 이겼지. 아, 이게 진짜 녹아웃에서 부활이 레전드네, 이거 여러분들. 부활 있으니까 상대방 아무것도 못해. 그냥 밀어. 궁 써봐. 궁 쓰면은 부활하죠. 부활. 킹갓 부활했죠. 오, 잠깐만. 와, 야, 맨디님 잘해. 와, 그래도 이거 부활 아니었으면 진짜 못 이겼다. <laughs> 상대팀 맨디님도 엄청 잘했는데, 야, 이거를 그냥 부활빨로 밀어버렸네. 이 조합 여기서 괜찮아. 야, 이번에는 상대팀이 약간 조합 정석이거든요. 이 맵에서 원래 저렇게 원거리 조합이 많이 나오는데 이거 저희가 버티면서 이길 수 있을지 한번 봅시다. 이거 이번에도 힐 조합으로 좀 버텨서 독구름까지 시간 끄는데 성공하면은 피해주고, 피해주고, 일단 살려주고. 이거에서 이기면은 대회에서도 나올 것 같은 조합이거든요. 생각보다 괜찮아서 자힐이 되기 때문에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좋아, 좋아, 안 죽어. 오케이, 상대방 그랩 뺐고, 그랩 뺐고, 그렇지. 우리 파이퍼, 파이퍼 이거 잡아야 돼. 아이고, 아이고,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 돼. 힐 좋아, 힐 좋아, 힐 좋아. 나이스. 힐 너무 좋고 무빙 해주고. 잠깐, 이거 파이퍼, 파이퍼. 이거 잡았냐, 잡았냐? 오케이, 힐 주고. 오케이, 나이스. 야, 요거를 이기네. 와, 잠깐만, 조합 레전드다. 이거 일단 앞쪽 벽까지 붙자. 앞쪽 벽까지만 붙으면 돼. 오케이, 앞쪽 벽까지만, 앞쪽 벽까지만 붙으면 돼. 오케이. 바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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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쳐있다. 오, 근데 안 죽죠? 오, 오, 나이스. 오, 오, 나이스. 포코 힐 너무 좋았고요. 포코 궁. 이렇게 피해주고. 그렇지. 자, 이거 지금 그랩 있거든요, 저희. 지금 그랩 있다. 지금 그랩 있다. 살짝 벽 끼고. 오케이, 천천히. 아, 지금 그랩 빗나갔어. 아, 조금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어. 이거 나 끌었어? 나 끌었어? 나 끌었으면 나 너무 thank you인데. 살짝 피해주고. 오케이. 자, 체력 채워. <laughs> 좀비야. 좀비야, 안 죽어. 안 죽어. 그레이 잡아, 그레이 잡아. 그레이 잡아. 오오오, 이러면 오이 thank you지. Thank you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주고. 오케이. 우리 팀 좀만 버텨, 좀만 버텨. 가는 중. 덜렁이 가는 중. 덜렁이 가는 중입니다. <laughs> 야, 이게 되네. 와. 야, 밀어, 그냥 밀어. 밀어, 그냥 밀어. <laughs> 밀어, 무지성으로 밀어. 그렇지.
넌 못 지나간다.
그럼 나이스. 밀어. <laughs> 나이스. 와, 이 점 좋아, 여러분들 진짜로. 와, 이거다 진짜. 제가 브롤볼에서는 많이 져가지고 몰랐는데 지금 녹아웃은 다 이기고 있거든요. 이겁니다, 제 여러분들. 여기서 너무 좋아. 와, 진짜 이거는 획기적인 발견이다 진짜로. 오케이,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진짜 생각보다 좋게 사용했던 요 진포 덜렁이 조합 한번 보여드렸는데, 녹아웃에서 부활도 그렇고 셋이 뭉쳐다니면서 체력 계속 채우니까 생각보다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브롤볼보다는 오히려 버티는 게 좀 필요한 녹아웃에서 이 조합 꼭 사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점수 올리기 개꿀인 것 같아요, 이거. 아, 이거 봐. 또 만두가 또 역시 아이디어 빛난다고 칭찬 오지게 하잖아요, 여러분들. 이건 제가 만든 조합입니다, 진짜로. 아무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볼바.